아, 진짜 신화 떠야 되는데 진짜. 제발 제발 진짜 부탁드립니다. 사, 진짜 칠 트째입니다. 한 번만 좀 주세요 진짜로. 눌렀다. 되돌릴 수 없다 형들 진짜. 번짝 제발. 와! 아! 자, 오늘 신화도전이나 할까? 십이만 다이아면 신화도전 하는디 모들작 할 바에는 어떤데? 십육, 백육십. 어, 어차피 근데 로버를 가야 돼가지고 이거는 계속 연금에서 템 맞추라고? 연금에서 템 맞출 게 뭐가 있어? 이제 템 맞출 템이 없어. 연금에 템 맞출 템이 없다. 내가 볼 때 신화도전이 맞는 것 같아 오늘. 아... 아, 오늘 신화 슈트 도전 갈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천장 보고 이거 신화 도전 한번 갈라 하니까 어차피 아시겠지만 다음 거부터 로버 노려야 돼. 우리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신화 실패하든 성공하든 이제 로버를 노려야 되는 상황이 왔어. 음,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솔직히 좀 이런 말 그렇지만 아, 난 솔직히 신화 진짜 하고 싶어. 아, 여러분들 들어가자. 자, 들어갑니다. 이거 진짜 아니지 않냐 형들아? 와, 진짜 이거 아. 야, 세 개다. 오케이. 천장 받고. 이거 너무한다, 너무해 진짜로. 야, 나 오늘 미련 없이 하고 싶어. 그렇지, 결과만 좋으면 돼요. 일단 전설 일 트 도전 가능. 야, 오늘 뭐야? 합성 결과 왜 이래? 뭐야? 야, 오늘 합성 결과 왜 이러냐? 그래 그래, 경건하게. 아, 또 실패다. 아, 또 없는 거 나왔어. 아, 씨. 진짜 왜 이래. 아, 제발 이러지 마 진짜 나한테. 제발 이러지 마 나한테. 중복 좋아. 어? 야! 중복 맞지? 와, 드디어 왔다. 야, 왔다. 나 진짜 이번 신화도전에 모든 미련 내려놓겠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 제 모든 미련 내려놓을게요. 이거 안 뜨면 앞으로 로버만 갑니다 저는. 예, 저 나와야 된다 이거는 진짜로. 아, 진짜 나올 때 됐다. 와.
아, 진짜 줘라. 아, 자, 여러분들 경건하게 진짜 와, 진짜 사트째다. 아, 칠트째야 진짜. 로버까지 합치면 여섯 번, 세 번, 세 번 했잖아. 맞잖아, 형들. 앞으로 뻗어나가자는 마음으로 벨라토 국기를 바라보며 하겠습니다. 아니, 딱 말할게요. 우리 보스 형님 바라보면서 하겠습니다. 보스 형님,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아, 진짜 신화 떠야 되는데 진짜. 벨롬 내려 맞아. 오케이, 가자. 제발 제발 진짜 부탁드립니다. 사, 진짜 칠 트째입니다. 한 번만 좀 주세요 진짜로. 진짜 경건한 마음으로 누르겠습니다 형님들. 하, 진짜. 아, 눌렀다. 되돌릴 수 없다 형들 진짜. 삼, 이, 일 가자! 제발! 번짝! 제발! 한 번만 주세요 넷마블 형님들. 진짜 제발! 빠라라라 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 피우 피야 바바 피우. 아, 안 보고 있어, 안 보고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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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화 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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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님들 신화 떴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팬텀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신화 뭘로 가는 게 낫지? 인포서로 가라고요? 인포서가 좋아요 형님들? 아, 그래요? 아, 인포서로 인포서로 가겠습니다. 인포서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게 떴다 진짜. 십 퍼센트가 확정하겠습니다. 와, 일단 업적 업적 받고. 어, 뭐야, 왜 전투력이 왜 이렇게 안 올라? 와, 무기 바꾸겠습니다 형님들. 와, 무기 변환 상이네.
와, 전투력 이십이만 오천 되겠네요. 와, 이십이만 오천. 와, 신화 불빛 봐라, 불빛 봐. 아, 닉네임 바꾸겠습니다. 저 신화 용스로. 이거 코스튬 잠깐 벗을게. 코스튬 어떻게 벗지? 어, 코스튬 벗고 신화. 영롱하다. 와. 그럼 전투력이 내가 지금 얼마 정도 오른 거지, 형들? 육천팔백 정도 올랐네요. 육천팔백 정도. 이제 앞으로 로보 도전 가겠습니다. 아, 진짜. 와, 게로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이 알려주신 거였어요, 피오 형님. 일반 도전, 일반 합성 세 번 한 다음에, 예, 신화 도전했는데 떴어요. 와. 아이, 티, 티부야. 티부야, 그거 말 걸지 말아라. 전설은 좀 그렇다. 야, 티부야, 너 이제 도전해. 오트면 떠, 임마. 아이, 티부야. 아이, 나라면은 그냥 바로 도전하겠다. 아이, 뭐요? 아씨, 뭐요? 아씨, 뭐요? 아씨, 일로와. 그렇지. 지금도 세 마리. 야, 그거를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지. 진짜. 아, 여러분들 인정? 아, 중복 세 마리인데 그걸 참아? 아, 여러분들 인정 진짜. 아, 여러분들 말해봐봐요. 아, 여러분들 그걸 참는다고요? 남자가? 한 마리 참는다고? 나 방금 깡다이아 박아서 한 건데? 그거는 스님도 못 참아. 어, 뭐야? 뭐야? 우리 민지 때려! 뭐야? 아이씨! 씨. 아.